이렇게 그려본 적 없는데. 사진 보고 그려가지고.
사진 보고?
네.
슬기는 미간이 이렇게 안 좁은데. 입술이 돌아갔는데 좀 이해해줘. 우리 슬기 코 이렇게 안 생겼어. 아, 이뻐. 와, 나 진짜 잘 그린다. 어,
언니 점.
맞아. 나, 야, 나는 뭐야, 이게.
괜찮아요, 언니.
나 이게 뭐야, 이거 슬기 아니야. 이거 슬기 아니라고. 어? 벌써 십 분이 지났어?
십 분 됐다.
벌써? 십 분이라는 시간이 뭔가 되게 짧은 것 같으면서도 길고. 슬기야, 우리
네?
What?
십 분 넘게 손잡고 있는 거 알아? 십 분 넘게 손잡고 있는 거 알아?
그러네. <laughs> 그게 이렇게 나와서. 땀나! <laughs>
땀나. 근데 하나도 안 어색해.
아니, 근데 솔직히 손 잡는 거 별로 안 어색했어, 그죠?
응. 전혀. 한 개도. 일도.
좋아, 좋아.
슬기도 그림 그리느라 너무 집중을 하고 있었고 저도 그림 그리느라 슬기 얼굴 보느라 막 계속 집중하다 보니까 이쪽 손은 우리가 까먹은 거야. <laughs> 손을 잡고 있다는 걸.
손 잡는 게 되게, 되게 편했어요. 손을 잡으면서 다른 것도 집중도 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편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.
와, 야, 너는 너무 예쁘게 그렸는데 나는 너무 이상하게 그렸잖아. 어떡해.
음, 그러지 않아요.
슬기야, 미안해. 내가 진짜 내가 그림을 너무 못 그려. 미안해. 아, 우리 슬기 이렇게 안 생겼어요.
<laughs> 화장이 진하시네.
진짜. 아, 진짜 내가. 아, 진짜 내가, 내가 똥손이야, 똥손.
아니야. 마음에 들어요, 저. 마음에 들어요.
똥손이야, 똥손. 아, 이게 너무 귀여워.
이거, 이렇게 좋아요.
Uh-huh. That's just the way you make me feel.